안녕하세요. 철컹TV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자동차 좋아하시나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보여드릴 레고 제품은 닌자고 71737 X1 카이의 X1 닌자 차저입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가 또 카이거든요. 그럼 오늘의 자동차 X1 닌자차저 리뷰 시작할게요. 카이의 X1 닌자 차저는 시즌3 리부티드에 등장했던 차량으로 이름 그대로 카이가 타고 다닙니다. 4개의 바퀴가 달려있는 스포츠카이고 매우 비싼 가격을 형성하고 있죠. 카이가 이걸 타면서 닌드로이드를 추적하던 장면은 닌자고 중에서도 재밌는 장면이라 할 수 있습니다. 카이의 X1 닌자 차저는 총알하고 그리고 칼이 많아서 좀 만지기가 불편하긴 하지만 딱 보기에는 재밌고 좋은 제품인 것 같은데요. 그러면 피규어부터 리뷰하겠습니다. 피규어로는 카이, 제이, 닌드로이드 전사 1, 민드로이드 전사 1이 있습니다. 왜 닌드로이드 전사 2가 아니라 민드로이드 전사 2라 했냐고요? 그 이유는 나중에 알려드립니다. 그럼 먼저 카이부터 리뷰해 볼게요. 이 도복은 시즌3이 아니라 시즌4의 도복을 리메이크한 도복으로 민소매 차림이 인상 깊은 도복입니다. 헤어파츠가 드러나기 때문에 인기가 약하지 않고 이렇게 시원시원한 느낌을 주어서 아직도 사랑을 많이 받는 도복이에요. 뒤에는 카이의 심볼인 사자 그림이 크게 그려져 있습니다. 그럼 제이도 해볼게요. 카이가 이 칼을 들고 있었다면 제이는 쌍절곤을 드는 번개의 마스터죠. 제이가 드는 쌍절곤은 꽤 강한데 그 이유는 나중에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제이도 카이와 마찬가지로 시즌4의 도복인데요. 뒤에는 제이의 심볼인 문어 그림이 크게 그려져 있고 머리카락은 곱슬머리로 되어 있습니다. 제이도 카이와 마찬가지로 민소매로 되어 있어요. 그 다음은 닌드로이드 전사 1입니다. 그 다음 녀석하고 헷갈리면 안 돼서 크게 말하는 겁니다. 닌드로이드 전사 1은 다른 제품에서도 볼 수 있는 평범한 닌드로이드예요. 닌드로이드는 잔의 설계도를 따라 만든 오버로드의 전투 병기로 시즌3의 쫄병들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큰 특징은 없고 이 투구가 굉장히 잘 나온 편인데요. 이 디테일 보소. 그리고 뒤에는 같은 얼굴이 그려져 있습니다. 투페이스는 다른 표정이어야 하는 거 아닌가? 좀 당황스럽네요. 그리고 다음 피규어는 민드로이드 전사 1입니다. 아까는 닌드로이드였고 이거는 민드로이드입니다. 얘는 닌드로이드에 비해 키가 작고요. 키가 작기 때문에 다리는 움직이지 못합니다. 어우, 슬프네. 작아서 그런지 무기는 커다란 도끼를 들고 있어요. 이 도끼는 솔직히 다른 제품에서도 쉽게 볼 수 있는 도끼입니다. 아까의 닌드로이드와 투구와 얼굴은 같고 몸체도 다를 게 없어요. 다리만 달라서 딱히 말할 건 없네요. 그럼 이제 X1 닌자차저 본품을 리뷰해 볼게요. X1 닌자차저의 디자인부터 봅시다. 와우. 야, X1 닌자차저는 딱 봤을 때 멋있다, 이런 느낌이 드는 차량인데요. 역시 카이의 자동차답게 빨간 불꽃 무늬가 돋보이고 곳곳이 빨간색으로 덮여 있어요. 그리고 칼도 많이 달려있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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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이고, 여기, 여기. 정말 건드릴 수 없는 무쇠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뭐 디자인인가 진짜 싸지는 건가 이렇게 당황할 것 같은 이런 게 있는데 이거 진짜 싸집니다. 나중에 보여드리고요. 이건 움직이진 못합니다. 그리고 이걸로 부스터를 표현해줬죠. 그리고 이게 진짜 대박인 게 이게 열립니다. 아, 이거 보여주면 안 되는데. 바닥은 이렇게 꽤 깔끔하게 처리되었고요. 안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테크닉 장치의 비밀은 이따가 공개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공개해 보도록 하죠. 이것들은 왜 있는 것일까요? 사실 이건 비밀이 있어요. 일단 카이를 태워볼게요. 여기다 카이를 태우고 이거 보이시죠? 이걸 딱 누르면, 이걸 좀만 벌려주고 이걸 누르면 나갑니다. 와, 이건 진짜 제가 봤을 때 이걸 만든 사람은 천재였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와우! 정말 버라이어티하네요.
이 바이크 기믹이 일단 기믹으로는 이 바이크 기믹이 있고요. 그리고 또 다른 기믹을 뽑자면 이게 한데 이걸 딱 쏴집니다. 근데 이게 좀 되게 잘 나가거든요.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걸 원샷으로 딱 쏴지는데 보셨나요? X1 닌자 차저의 힘이란 정말 인간을 뛰어넘습니다. 뭐 별다른 기믹을 보시면은 딱히 다른 건 없이 일단 카이를 태울 수 있고 이 바퀴가 움직이는 정도 있습니다. 이거 다시 한 번만 보여드리면은 얘도 이렇게 움직이고요. 이 받침대를 조금 움직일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X1 카이의 X1 닌자 차저 어땠나요? 저는 정말 재밌었는데요. 이 카이의 X1 닌자 차저는 7만원이란 가격이 이 정도면 가성비도 있고 진짜 제품의 퀄리티도 좋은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구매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